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너무 더워서 땀이. 와, 드디어 푸켓 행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좀 잠을 못 자서 버스에서 좀 자야겠어요. 조금 이따 공항에서 보겠습니다. 너무 일찍 왔어요. 비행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인천공항 터미널에 별로 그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쉬다가 이제 비행기 탑승하고 수완나품 태국으로 날아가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여러분의 첫 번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륙 준비를 위해 좌석 등받이를 세워주시고.
이제 씻고 자려고요. 내일 아침에 3시간 있다가 푸켓으로 갑니다. 내일 아침에 봐요.
กระเป๋าดี สวัสดีครับ
록시 남자 부분 마라톤에서 1등 했어요. 남자 부분 1위. 너무 힘들어요. 오랜만에 뛰어서. 빨리 숙소 가서 얼굴 씻고 팩해야 될 것 같아요. 얼굴이 탔어요. 이제 록시 행사가 첫째 날 록시 행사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힘들어서 이제 다리가 너무 아파요. 너무 너무 많이 뛰었어요. 숙소로 가서 좀 쉬고 싶어요. 지금 호텔에 들어와서 이제 여기 행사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밥 먹었고 여기서 좀 노래 듣고 간단하게 한 잔 마시고 들어갈 거예요. 인터뷰도 하고 있고 유명한 가수분들, 모델분들 와서 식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루가 마무리됐어요. 안녕, 내일 봐요. 오늘 두 번째 날이에요. 지금 나와서 운동하고 운동 일정 하고 있습니다. 진짜 더워요. 얼굴 계속 타는데 선크림 계속 바르고, 선크림 안 바르면은 얼굴이 계속 빨갛게 올라와요. 오전에는 짚라인 타고 운동하느냐고 영상을 못 찍었네요. 오후에 이제 바다 쪽으로 갈 것 같은데 거기 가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ไม้ขาวบีช
지금 바다 가고 있습니다. 바다 가고 있어요.
나도 가고
아, 사람
โอ้โห หน้าใหญ่
가고 있어요.
여기서 조금 한 30분 걸려요? How long it is?
어, 20분.
20분, 20 minutes.
네.
เข้าใจมากที่สุด
<laughs>
비행기가 보이는 해변을 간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โหทะเลโคตรสวยเลย
올해 진짜 올해 처음 바다 오는 것 같은데요? 올해 처음 바다 옵니다. 아,
ขอตัวถังตั้งแต่ตรงนี้เลยนะ
푸켓도 처음 오고 바다도 처음 오고.
ค่ะทุก คน นะคะ เราก็ใช่เราบอกคนบอกเดี๋ยวเราพูดใหม่
ไม่เรารอให้โอป้าเสร็จก่อนก็ได้
เราลองให้ป้าเสร็จก่อนก็ได้ เราจะถึงก่อนไหมมันไกลไหมคะ
หรือว่าโอป้าอาจจะถ่ายคลิป
여기 가면은 비행기가 보인대요.
ต้องไม่ใช่เป็นท่าง่ายๆแน่นอน โอป้าจะทำได้หรือเปล่า เดี๋ยวเรารอดูกันนะคะ
여기 왔는데 여기가 푸켓 airport, 푸켓 공항이에요. 근데 여기서 사진을 찍고 그런가 봐요. 근데 문제는 비행기가 언제 오는지 모르겠어요. 저건가? Oh my god. 놓쳤어! 비행기 갔어. 이렇게 비행기가 언제 가는지도 모르겠고 언제 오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저쪽 앞으로 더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우산 없으면 진짜 못 다녀요 진짜. 너무 더워요. 습하고. 아, 우산. 오케이.
เบื้องหลังนะคะ การรอเครื่องบินของพวกเรา
푸켓 해변이에요.
นี่คือ เบื้องหลังการ รอเครื่อง บินนะคะคือแบบตกแดดกันสุดชีวิต
지금 비행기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사람들 많이 기다리고 있고 여기가 포인트래요.
ร้อนมากเลย
이렇게 해서 찍는데요.
มันมาแล้วเหรอ
비행기. 지금 뜹니다. 뜹니다. 비행기 오케이. Let's go. 저는 좀 이따가 찍으려고요. 찍고 나서 편집해서 올릴게요. 지금 정신이 없어서
คิดว่าถ้าใช้เลนนั้นมันจะดีกว่า
이렇게 점프했어요. 아, 여기 근데 진짜 view 좋네요.
เออสวยอะสวยมาก
이제 진짜 숙소 가서 쉬겠습니다. 그죠?